나그네로 있는 신자의 이 세상에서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를 믿고 신앙을 고백하고 신자로 살기를 소원하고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너무 커서 실패하거나 또는 절망하고 있거나 괴로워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한 격려며 그러며 단호한 그 경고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 본문같이 너희는 거룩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라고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이런 식의 요구를 받을 때 <clears throat> 세상적인 그 논조에서는, 세상적인 그 이론과 그 권면에서는 실패했을 경우에 국물도 없다 하는 식으로 이 단호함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단호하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 이 너희는 거룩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으니 거룩하게 살아라. 15절 보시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행실에. 참으로 어려운 요구입니다. 그리고 16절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얼마나 단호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이 단호함은 우리가 세상적인 이해 속에서는, 세상적인 정서 속에서는 단호함은 실패했을 때 전혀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 다른 유보된 판결은 있을 수 없다 하는 것으로 우리가 단호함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단호함은 그런 식의 단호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물론 이런 단호한 권면과 경고가 뒤에 이런 것을 근거하고 있다는 걸 우선 확인해야 됩니다. 18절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 것이니 라는 말이 무엇과 대조되고 있냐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거든요. 그러니까 더 무섭죠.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함을 얻었으니까 너희 이건 실패하면 안 된다. 이렇게 들리지요. 그러나 이제 여기에 말하자면 성경적인 단호함과 우리가 세상에서 이해하는 단호함과의 근본적인 차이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이걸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이 단호함은 하나님의 은혜의 단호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로 놓지 않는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도망갈 데가 없다 라는 은혜의 공갈입니다. 이런 말이 있나 모르겠는데 <laughs> 은혜의 공갈이라 그러니까 공갈은 공갈입니다. 이 은혜의 무서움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낸 성의라는 걸 놓치지 마라. 네가 아무리 이 문제에서 말하자면 세상적인 반대에 대하여 걱정하거나 너 스스로의 못난 것을 가지고 타협하려고 해도 그건 헛수고다. 하나님은 너를 놓지 않는다. 그러니까 네가 선택할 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 이 말뜻을 아시겠어요? 다른 것을 선택하면 넌 이제 국물도 없다가 아니라 다른 것을 선택해봤자 어차피 하나님이 그의 작정하신 것을 놓지 않을 텐데 그럼 다른 데로 갔다 온 것만 손해다. 그 얘기입니다. 이 못 알아듣는 표정을 23년을 지금 제가 겪고 있는 거예요. 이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우리 지금 <clears throat> 13절에 나오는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그러니까 신앙을 지켜라 해서 허리를 동이라는 그 뒤에 나오는 어디 갔어요? 17절에 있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와 지금 같이 반복되어 나오는데 이것은 출애굽 사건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유월절을 어떻게 보냈나 보십시오. 10번째 마지막 재앙을 베푸시던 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하고 그들이 누룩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고 누룩 없는 떡을 먹고 지팡이를 쥐고 허리를 동이고 출발을 준비하고 그날 유월절을 지낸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죠? 가나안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구원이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으로 출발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의 개입으로 인하여 허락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기어코 거기 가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지금 배경으로 놓고 우리에게 너희가 근신해야 하고 너희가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두려움으로 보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이 네가 공감하고 순종하면 유효하고 네가 반대하고 연약하면 그럼 관둬라 라고 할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한테 꼭 이루시고야 말 신적 작정과 신실하심과 능력을 걸고 시작한 일이다. 뭘 보고 알아라? 그 아들을 주어서 너를 구원해냈다. 하나님이 널 놓을 것 같으냐? 너 반대하고 불순종해봐라. 고생만 직사게 하지. 이런 공갈인 겁니다. 그래도 감동이 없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지금 무엇과 비교하고 있냐면 이제 우리가 신앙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괴로움을 당할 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지금 처음으로 얘기한, 첫 번째로 얘기한 하나님이 우리를 목표로 삼고 목적한 이상 이 운명을 바꿀 방법은 없다. 그러니까 알아서 순종해라. 이 공갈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이걸 비교시키는 것입니다. 14절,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그러니까 너희가 죄인으로 있었을 때와 구원함을 얻고 난 다음을 비교해라 이겁니다. 죄인으로 있었을 때와 구원을 얻고 난 다음을 비교하면 지금 너희가 겪는 고난을 넉넉히 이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너희의 힘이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잘 아는 대로 에베소서 4장으로 가보시면 이런 비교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 여러 번 인용한 유명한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가 현실에서 신앙인이 되어서 예수를 믿는 자 되어서 겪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작정을 무효화시킬 수 없다. 그 다음에 또 뭐냐? 구원함을 얻은 자의 행복을 이제는 다른 것과 대체할 수 없다. 어떻게 대체할 수 없느냐? 그때 어떻게 살았을 때 무지함 속에서 살고 감각 없는 자 되어 방탕하게 살았을 때, 방탕하다는 말 여러 번 했죠. 정함이 없이 살았을 때, 오직 낭비하고 시간을 흘려보내고 살았던 때와 비교를 해봐라 이겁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그 구원의 감격이 있고 예수 믿는 그 감동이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로 체험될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 독특한 그 인도함을 받아서 보통 얘기하는 그런 구체적인 감동의 체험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마취제를 준 적도 없고 마약을 주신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통을 느끼지 않게 보호하신 적도 없고 또 기쁨을 확인하기 위해서 특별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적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늘 제정신으로 꼭 눈을 뜨고 알알이 느끼면서 이 고민과 갈등과 그 실패와 비통함과 절망을 건너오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대로 내가 내 뼈를 셀 수 있나이다 하는 그 표현같이 제가 즐겨 썼던 표현 중에 침 삼킬 동안도 놓아두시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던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확인시킨 건 이겁니다. 예수를 믿어 가지게 된 하나님의 자녀된 생명이 가지는 영광과 그 내용에 대한 항복은 내가 다른 무엇으로 가지는, 세상의 것으로 가지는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통을 인하여 이것을 놓을 바에는, 그래서 이걸 놓고 잠시 육체의 안락함을 얻고 이 생명과 진리를 놓을 바엔 내가 혀 깨물고 죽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물론 제가 완벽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저는 아직도 끊임없이 신앙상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고민은 거룩한 고민입니다. 나의 모자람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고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그 고민이 부모 없는 고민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에게 대드는 건 그건 복입니다. 그죠? 부모가 있는 거니까 대든 게 뭘 잘한 짓이겠습니까만, 잘하는 짓이겠습니까마는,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부모 있는 자이고 구원을 얻지 못한 자는 부모가 없는 자입니다. 부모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무엇인지 알죠. 그것은 다만 부모의 보호 속에 있다 만이 아니고 부모를 닮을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겁니다. 보고 배울. 우리가 마태복음 5장 43절 이하에 있는 너희 뭐죠? 너희 원수를 미워하고, 이제 기억력이 벌써 4월하고도 달라졌어요. <clears throat> 가봅시다. 4월 달까지는 잘 외웠는데 왜 5월이 되니까 안 외워지나 그랬어요. 마태복음 5장 43절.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왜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아버지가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원수를 사랑하는 게 뭐 어떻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아니 종교적으로 더 나아간 일이냐, 가치를 따지기 전에 우리 아버지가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 요구를 우리에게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입니다. 이방인은 다릅니다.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이방인은 뭐죠? 하나님이 아버지인 줄 모르는 자들 아닙니까? 영적인 부모가 없는 자들 아닙니까? 그들은 보고 배울 아버지가 없는 자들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너희 나그네로 있는 인생을, 신자된 나그네 길을 왜 거룩의 길로 가야 되며 그 믿음을 지켜야 하느냐, 이게 복이기 때문입니다. 그 유명한 그 사람이 말하기를, 기억이 안 나요. 맥아더는 아닌데 분명히 <laughs> 그 유명한 사람이 말하기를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신자들은 아침에 구원을 얻었으면 그 즉시 죽어도 좋다 해요. 그죠? 저녁까지 갈 필요도 없죠. 그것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그 모든 유혹과 시험에도, 세상적인 시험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앙을 지키게 하며 한숨을 쉬고 자신의 미약함에 대하여 눈물을 흘릴지라도 감사케 하는 것이다. 이것이 베드로 사도가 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본문에 오셔서 17절에 있는 대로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하는 이 말씀은 그 신앙의 수준을 꼭 점검해 보겠다. 그리고 그때마다 그 점수에 따라서 벌과 상벌을 하겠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구절은 빌립보서 2장에 가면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에 가시면 2장 12절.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가? 이 구원이 대체될 수 없고 취소될 수 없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작정을 꺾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작정이기 때문에, 너희의 운명이기 때문에 너희는 이 부르심에 대하여 전심을 기울여 반응하라. 믿음으로 반응하라. 순종하라. 왜요? 그 앞이 12절이 그러므로 시작되는데 그 앞이 뭔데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러니까 그 앞구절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구원이 가지는 의미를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지못해 오신 일이 아니요, 성자 예수님께서 기쁨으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십자가상에서 모두를 용서하시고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신 것처럼 그 생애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그 참 어려운 생애였습니까? 많은 그것이 얼마나 기쁘신 자원하신 일이냐 하면 수가 동네에서 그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제자들이 먹을 걸 얻으러 동네에 나갔다가 먹을 걸 얻어서 돌아와 보니까 음식을 내어놓으니까 주께서 나는 먹었다 그러신 거 아니에요. 누가 갖다 드렸습니까? 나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라. 그게 우리 배고팠을 때, 굶주렸을 때 먹는 음식, 생명, 영양, 맛, 이런 모든 것을 뛰어넘는 아버지의 기쁘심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쁘심인 것으로 선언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모든 이 세상에서의 믿는 자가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과 고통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현실적인 신앙 상태를 보시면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 우리를 방해하고 골리는 자들이 사실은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다 겪어보셔서 아시다시피 화를 내거나 누구를 미워하려면 상대방보다 더 악해져야 됩니다. 이제 하여튼 비유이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너무 깊이 의미를 두진 마세요. 저희 이북 사람들은 그 함경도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평안도 사람들을 말할 때 대표되는 평안도 사람에 대한 표현이 맹호출림입니다. 호랑이가 숲에서 뛰어나오는 것 같은 겁니다. 맹호출림, 그 뒤는 이제 뭐냐면 나올 때와 똑같은 속도로 사라진다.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성질을 워낙 부릴 때는 뭐 호랑이 같습니다. 함경도 사람들에 대한 그 대표적인 표현은 니전투구입니다. 진흙탕에서 싸우는 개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이제 우리 그런 다툼을 제가 크면서도 봤는데 이북 사람은 처음에 성질 한꺼번에 다 내요. 악소리치고 벽에다 대가리 박고 막 이게 뭐 그러면 이제 함경도 사람이 가요. 이제 끝난 줄 알고 다음날 일어나서 이 평안도 사람 다 잊고 있는데 그 함경도 사람이 오는 거예요. 임자, 어제 하던 얘기 계속 합시다. 예. 그럼 그냥 까무러쳐서 죽어요. 예. 아니, 어제 한 얘기를 오늘 다시 하자니. 그리고 그냥 호랑이가 목매달아 죽었다. 이게 그저 성깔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세상을 살아보면 악한 사람을 왜 우리 신자들이 지냐면 악한 사람보다 더 악하기 전에는 악한 사람을 악으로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악하게 대하는 것은 본인이 악인이요, 악밖에는 할 게 없는 것을 스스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대적하려면 우리가 같이 그렇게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들을 말하자면 선으로 악을 이긴다든가 원수를 사랑한다든가 하는 것들은 무슨 지고한 지고한 종교적 윤리이기 이전에 사실은 최상의 전략입니다. 막 뭐라 그러는 사람 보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이깁니다. 가만히 있으면 옆에 사람이 나는 선후를 모르겠지만 하여튼 악 쓰는 사람이 잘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누구나 판정을 내립니다. 잘못했을 때도 먼저 웃고 있으면 무조건 그가 심청인 줄 알고 그가 콩쥐인 줄 아는 거예요. 이건 우리만이 할 수 있는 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없기 때문에 죄밖엔 할 줄 아는, 또 선택할 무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너희는 우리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해서 15절에 있는 바와 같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 모든 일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것은 하나의 윤리적인 혹은 율법적인 기준으로 제시되는 엄한 단호한 명령이기보다 너희는 모든 행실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갖고 있는 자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걸 아멘을 안 하다니. 참, 여태껏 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에 가보세요. 골로새서 3장. 이런 것을 이제 하나의 특권으로 보고 이 명령들을 보면 재미있습니다. 326페이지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즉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 이거는 너희 이제 구원함을 받았으니 너희의 기준은 이거다, 너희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책임으로 명령으로 오는 면이 없지 않지만 이제 너희는 이렇게 할 수 있느니라 인 겁니다. 죄인들은 이거 할 수 없습니다. 이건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는데 누구기 때문에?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대. 가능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희 권리요 너희 자랑이니라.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건 무거운 무거운 규칙이 아닙니다. 짐이 아닙니다.
책임도 아니고 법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위엄이요, 우리의 품격이요, 우리의 특권이요, 우리의 잘난 척입니다. 네, 제가 오늘 편지를 하나 받았는데 그 편지에 중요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 교회를 오게 됐는데 그분이 그 친구 아버지 덕에 그 아버지가 그 자녀를 우리 교회에 함께 나오게 했고 그 자녀가 또 이 친구를 소개해서 우리 교회로 오게 됐다는 내용인데 그 아버지가 어떻게 우리 교회를 오게 됐느냐? 저랑 테니스를 치고 내가 누군지 몰랐다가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을까 하다 나중에 남포교회 목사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우리 교회를 나오게 됐답니다. 편지가 제 방에 있다니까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것이 훌륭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신자 모두에게 당연히 일어날 특권으로 허락됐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애 속에 사실은 누리고 자랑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세상은 그걸 겁을 냅니다. 그걸 겁을 냅니다. 불을 자꾸 끌려 그러죠. 우리는 빛을 비춰야겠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애를 통하여, 여러분의 존재를 통하여 기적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하고 귀하고 놀랍고 멋진 일인지요. 우리에게 허락된 신자된 특권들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소유하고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공격할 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사 우리와 같이 넉넉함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특권을 책임지는 귀한 인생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